순천에이스미술학원 1기 졸업생 박현홍입니다. 공예 관련 학과를 주로 지원하였습니다. 평소 만드는 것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대학 진학 이후에도 만드는 작업들을 배워보고 싶었고, 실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느꼈기에 실기 준비에 꾸준히 노력을 하고 발상과 표현에 필요한 일러스트 그림이나 자료를 찾아보고 응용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선생님들이 시범을 보여주실 때 돌아가며 볼 수 있게 신경 써주시고 자세히 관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질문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며 안 좋은 습관들을 말해주실 때마다 빠르게 고치려고 노력했습니다. 생각보다 힘든 분위기는 아니었고 학원에서 시험을 자주 봐서 긴장된다라기보다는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하였기에 설레는 분위기라고 느꼈습니다. 일단 선생님들마다 그림 스타일 개성이 너무 달라서 오히려 좋았고, 다양한 시범을 볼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고 배울 점도 너무나 많으며 다른 곳과는 달리 체계적으로 계획 같이 세워주시고 부족한 점을 확실하게 고쳐주셔서 이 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